40대 간호사를 폭행해 중상을 입혔던 10대가 이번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7살 남짓의 아동을 폭행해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법은 상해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하고 치료감호를 명령했습니다. A씨는 지난 5월 엘리베이터 안에서 7세 아동을 넘어뜨리고 끌고 다니며 심하게 폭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동이 도망치려 했으나 A씨는 엘리베이터 밖까지 뒤쫓아가 폭행을 이어갔습니다. 범행 이유는 자신이 준 음료에 아동이 답례하지 않았다는 단순한 이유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A씨는 같은 달 요양병원에서 40대 간호사를 폭행해 뇌진탕을 입힌 사건도 함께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범행 당시 A씨가 심신미약 상태였지만 피해자들이 받은 정신적 충격이 상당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장애로 인해 의사결정 능력이 미약했다는 점을 고려해 재범 방지를 위한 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